반갑습니다. 청년사단 최우진입니다. 따스한 가을 햇빛이 기분 좋게 느껴지는 구월입니다. 탐스럽게 과일들도 연그러가고 들판의 곡식들도 여물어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요. 이렇게 풍요로운 계절에 저희 안암뉴스도 풍성한 소식들로 찾아왔습니다. 수요 마음공부방 이 학기 개강, 청년 초대법회, 청년 소대용 설인성 교우의 출가 소식들로 준비했는데요. 첫 번째로 우리의 마음 양식을 따뜻하게 채워줄 수요 마음 공부방이 원기 구십구 년 제이 학기 개강을 했는데요. 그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공부인이 반드시 해야 할 유일한 방법으로서 정신지향 그 사리연구 작업취사.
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면 그게 유무념이죠. 낮에 내가 잘 살아야 저녁에 일기기제까지도 편안하고 잠을 잘 잘 수 있어요. 그래야 아침이 연결돼. 건강도 담보돼, 수양도 담보돼, 자기 회사 일도 담보돼. 몸만 씻지 마시고 마음을 씻으시라.
질문하기 하면 오히려 좀 안 좋지 않을까 같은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.
질문을 한다는 것은 까닭이 있고 사, 살아있고 기운이 통하고 배우했다는 마음이에요.
성불 활불로 나아가시고 나날이 일기를 통해 진급되는 저희들 되도록 일침으로 비옵나이다.
교무님 설법을 통해 더 재밌게 공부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대학생, 학생들하고 이렇게 이 나이에 공부한다는 게 너무나 즐겁고
큰 공부심을 주게 하는 것 같고요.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는 공부방인 것 같습니다.
단순한 신앙이 아닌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
많은 배움을 얻어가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또 앞으로 또 제가 십이월 달에 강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생각을 슬슬 해야 할 것 같은데.
너무나 대단한 법을 만났고 너무나 고마운 인연들을 만나서 수요공부방 오는 이 시간들이 너무나 감사하게 느껴집니다.
청년교화의 핵심, 가을날의 축제, 원기 구십구 년 청년 초대법회가 지난 이십 일 안암교당 대각전에서 열렸습니다. 우연과 인연 사이 그 영광의 새 얼굴들은 누구였을까요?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.
이쪽 가셔서 사진 찍으세요. 써야 되나요? 아, 예. 광명동만 써주시면. 하나, 둘, 셋. 됐나요? 여자는 여기예요? 아, 뭐, 아무래도. 아, 그래요?
두 번 해주세요. 손등을 앞으로 쭉 하나, 둘, 셋, 넷.
밝은 지혜와 더 큰 은혜를 수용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, 나 남자친구 소개시켜줘. 짠! 엘지?
뭐가?
엘지 팬인 여자하고 헷갈리셨나봐요.
요걸! 요걸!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
자, 앉아.
어, 매너.
비어있는 공간이라야 필요한 사물을 놓을 수 있듯이 마음을 텅 비워야 고요와 평정을 얻으며 의연한 삶의 태도는 넉넉한 마음에서 나옵니다.
사십! 몇 번 줄까? 어, 내가 줘야 되는데.
미워하는 마음도 착심이요. 좋아하는 마음도 착심이요. 인연이 없이는 절대 행복하기 어렵습니다. 법연이라는 것은 단생을 넘어서서 영생을 갈 수가 있어요.
초대받아 오신 부처님들이 함께 감사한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.
올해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회사에
설법이 재밌으니까 나머지는 다 재밌더라고요.
오늘 되게 좋은 인연으로 좋은 시간, 좋은 법회 가졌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딱딱할 줄만 알았는데 완전 재밌고
원불교에 대해서 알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말씀도 좋은 말씀 듣고 공연도 너무나 재밌어가지고
너무 알차게 재밌게 잘 보다 갑니다.
어, 원불교 어느 곳에서 이 정도, 이 정도 퀄리티의 초대 법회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정말 많은 감명 받았고
정말 인상 깊었고 앞으로 청년 교화가 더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삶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말씀 듣고 이렇게 즐거운 공연 보게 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원불교는 앞으로 더 이제 알아가고 싶어서 온 거니까 인연 맺었으면 좋겠습니다.
재밌는 공연도 많이 봤고 교무님 설법도 되게 유익하고 좋아서
인연에 대해서 배웠는데 원불교에 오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
네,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무 출신이란 오롯이 공도에 힘쓰기 위해 원불교에 출가하여 헌신한다는 의미입니다. 이렇게 드리는 결심을 한 안암교당 청년들을 만나보실까요?
반갑습니다. 원기 백 년도 전무 출신 수시 모집 승인을 받은 청년 이 단 소대용입니다.
이재상 교우님을 청년의 활동을 하면서 우리 대종사님의 교법이 세상에 두루 널리 알려지는 것이 가장 복되고 가치 있는 일임을 확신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정의 아버지, 한 여자의 남편보다 대중의 아버지, 대중의 남편이 되는 것이 훨씬 보람 있는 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참 원불교는 저에게는 안경 같은 존재구나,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청소년 교화와 인재 양성에 자신이 있습니다. 말 한마디, 설교 한마디로도 대중들을 심화, 인화, 기화할 수 있는 교무가 되겠습니다.
아, 키 크다.
앞으로 많게는 수천, 수만 명 앞에서도 지도자로서 활동하고 싶은 게 제 욕심인데 우리 교법을 보다 체계적이고 순서 있게 배울 수 있음이 매우 기쁘고요. 보다 많은 사람들과 이 재미를 함께 할 수 있음이 매우 기대가 됩니다.
일 년 전부터 출가를 생각하면서 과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교무님께서 그것이 욕심이라고 하셨습니다. 지금은 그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.
참 나의 자리를 알고 그리고 또 신앙을 열심히 해서 또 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진대요.
그래서 사실 저는 치심이 참 많습니다.
어릴 적부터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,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. 그리고 무상보시, 이렇게 세 가지를 늘 가슴속에 새기며 살고 있습니다.
더 늦기 전에 빨리 견성해야겠다고 다시금 다짐해봤습니다.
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엄마 같은 교무가 되고 싶습니다.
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.
영화 명량의 흥행으로 이순신 장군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. 정산종사께서도 억울한 경계에도 안 분하고 위에서 몰라주어도 원망이 없으며 공의야 어디로 가든 나라만을 위한 이순신 장군의 정신은 본받을 만하다고 하셨습니다. 여러분들도 누가 몰라준다고 포기하지 말고 마음 공부에 일심을 다한다면 틀림없이 성불제중의 큰 서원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이상 청년사단 최우진이었습니다.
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일반 친구 가족 인연 초대법회가 있습니다. 많은 인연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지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고 싶으신가요? 요가교실이 그 행복의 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